안녕하세요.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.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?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올 한 해에는 하시는 일들, 원하시는 일들 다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잘 되셔야, 예, 저도 또 잘 되니까요. 여러분들 잘 되셔야 됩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올해 다시 시작하는 사람들이 이월 달에 꼭 해야 할 일이라는 제목으로 영상 전해드리겠습니다. 십 분 정도 될 텐데요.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지금 시기쯤 되면 한 번 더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결정을 하셨을 거예요. 다만 이제 결정을 한 친구들 중에서도, 어, 한번 최선을 다해봐야겠다 하는 친구가 있을 것이고, 결심은 했지만 아직 싱숭생숭한 친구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두 유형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팁들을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한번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사실은 이제 추합이나 추가 모집이 남아있기는 합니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한 영상도 제가 올려드리긴 할 텐데요. 사실은 잘 다 되시겠지만, 또 잘 되시기를 바라고 있겠지만, 만약 안 되셨을 때에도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셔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자녀분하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하고, 어, 지금 시기에 좀 요, 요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이런 말씀 좀 드리고요. 추가 모집에 대해서 제가, 어, 첨언을 좀 드리자면은 사실 잘 되실 거예요. 그렇지만 음, 그런 거 있죠. 추가 모집이 어떤 분께서는 되게 막 엄청난 기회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, 사실은 정시 지원할 때 여러분들 등급대하고 라인업 있죠. 대학 라인업이 있을 텐데 크게 변화가 없어요. 큰 차이가 없어요. 그래서 요 추가 모집 같은 경우는 뭐 정시 지원하듯이 이런 어떤 전략, 특별한 전략이 있는 것도 아니고, 물론 뭐 요거를 이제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, 어, 제가 봤을 때는 추가 모집은 정시 지원에 비해서는 특별한 전략이나 이런 것들이 좀 약하지 않나 이런 생각은 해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막연한 희망보다는 여러분들께서, 아, 만약에 안 되셨을 때를 대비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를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좀, 음, 더 현실적인 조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들, 예, 기분 너무 상해하지 마시고요. 자, 그럼 이제부터 한 번 더 하기로 결심은 했지만 아직 마음이 안 잡힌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게 추천하는 거는 대학 투어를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께서 지금, 어, 다니고 싶은, 합격하고 싶은 대학이 있을 거잖아요. 그 대학에 한번 가서, 예, 투어도 해보시고요. 학식도 한번 드셔보시고 대학 주변의 맛집도 한번 탐방을 해보세요. 어, 하루만 다녀오지 마시고 한 이틀, 삼 일 가보시는 거예요. 가보시다 보면 느낌이 와요. 아, 정말 여기서 잘 해보고 싶다. 아니면, 아, 여기가 아니라도 괜찮겠다. 이런 느낌이 좀 오거든요.
그런 느낌을 좀 여러분들이 느껴보시고, 만약에 여기서 사 년 동안 내가 대학을 다니면 정말 행복하겠다, 어, 내 인생에 도움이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면 한 번 더, 어, 최선을 다해서 해보시는 거고요. 그게 아닌 것 같다, 그런 마음을 좀 정리할 수도 있겠죠. 사실은 뭐 보통 이제 한 번 더 할 거냐 말 거냐 했을 때 요즘 친구들은 똑똑해가지고 뭐 좋은 대학 간판이 필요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고 여기를 안 나와도, 어, 잘 살 수 있다, 그래서 뭐 한 번 더 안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데 여러분 뉴스 보셨겠지만 올해 같은 경우 이제 의대 증원, 어, 소식도 있고요. 예, 요런 이제 아주 큰 호재가 있고, 그리고 사실은 이렇게 마음을 정리하는 친구들이라고 하더라도 사실은 정말 가고 싶은 워너비 학교가 한두 개씩은 있거든요. 이게요, 여러분 당장에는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은데, 어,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특히 군대 가서, 그러니까 수능 보고 한 일, 이 년 후에 이게 이제 뽐뿌가 와요. 뽐뿌가. 예, 다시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게 오거든요. 그럼 그때 가서 이제 다시 하려고 하면 좀 많이, 어, 괴로우니까 지금 기회가 있을 때, 예, 한번 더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요. 사실은 우리가 뭐 대학을 졸업해서 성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, 어, 우리가 당장에 사 년, 어, 뭐 휴학을 한다 그러면 뭐 길게는 한 오, 육 년까지도 여러분 인생에서 정말 행복하게 좀 지내야 되는 시간들이잖아요. 그런 걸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들이, 어, 좀 더 마음을 확고하게 하거나 아니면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또, 어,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제 대학에 합격해서 요 합격한 대학에 진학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상태라면은 앞으로 십 년치의 계획을 한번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대학 다니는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, 사 학년, 뭐 남학생들이라면 군대 포함해서 뭐 기업에 들어가서 뭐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걸 한번 세워보시면 좋겠는데, 어, 제가 이제 지켜본 바로는 일단 좋은 대학 간판이 없어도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습니다. 예. 다만 이제 출발선상에서 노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. 예. 그러니까 대학 간판이 좀 받쳐주지 않는 경우에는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좀 입증해야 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예. 그러다 보니까, 어, 딸 수 있으면 일, 이 년 정도 더 고생해서, 어, 좀 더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학 간판을 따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, 네, 그렇습니다. 여러 가지 드릴 말씀은 좀 있기는 한데 시간 관계상, 어, 지금은 좀 넘어가도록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요 이 번 있잖아요. 십 년치 계획을 작성하실 때 요거는 진짜 꿀팁인데, 현재 합격한 학교를 졸업한 이후에, 어, 십 년치 여러분들 인생 계획을 한번 먼저 써보시고요. 그러니까 인생 계획을 두 개 쓰시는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래서 현재 합격한 학교로 해서 인생 계획을 한번 세워보시고, 원래 이제 내가 정말 가고 싶었다 하는, 어, 최상의 시나리오로 해서, 어, 플랜, 어, 플랜 B라고 하면 좀 이상하지만 두 번째 인생 계획을 세워보시는 겁니다. 요렇게 해서 A와 B가 큰 차이가 없다? 그러면 그냥, 어, 여러분들 뭐 원래 이제 합격한 학교에 진학하시면 되겠죠. 그런데 만약에 큰 차이가 있다, 뭐, 뭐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거 그런 것뿐만 아니라 뭐 내가 느끼는 내적인 만족감이라든지 뭐 요런 것들이 있잖아요. 이런 것들 총합을 했을 때 차이가 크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 싱숭생숭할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좀 전력으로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일 번에서 삼 번까지를 해보시면, 어, 정말 이제 최선을 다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좀 잡히실 것 같고요. 만약에 나는 이제 안 하겠다라고 결심했던 친구들도 요 일, 이, 삼 번을 수행을 해보면 마음이 바뀔 수가 있거든요. 한번 꼭 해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여러분들의 인생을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도전, 빡세게 지금부터, 어, 열심히 공부해서 올해 꼭 해야겠다, 요런 친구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려보면요. 일단 이월 달에는 본인이 혼자 할 수 있는 과목하고요, 혼자 할 수 없는 과목을 빨리 좀 분류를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구분을 잘못하면 올 한 해가 이제 실패로 끝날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뭐 수능 국어 같은 경우에 작년에 변수가 되게 많았잖아요. 어, 이런 수능 국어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뭐 전문가하고 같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어, 다른 과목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혼자서 해도 된다, 뭐 이런 식으로 한번, 어, 판단을 해보시는 거죠. 뭐 국어가 아니라 다른 과목일 수 있겠죠. 그래서 혼자 할 수 있는 과목과 혼자 할 수 없는 과목을 여러분들이 좀 구분해 보시고, 그 다음에 요것도 중요한데요. 어, 그냥 막 한 해 더 하면 되겠지 막연하게 이제 하다 보면 사실은 작년도에 여러분들이, 어, 저질렀던 어떤 과오를 그대로 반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사실 수험 생활이 잘 되려면 전년도에 했던 실수를, 어, 보완을 해야 되거든요. 약점을 보완해야 되거든요. 분명히 뭔가가 있을 거예요. 뭐 생활적인 측면이든 전략적인 측면이든 뭐 노력이 부족했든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, 어, 그런 것들을 이제 분석하기 위해서는 요 실패 수기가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아주 객관적으로 여러분들에 대해서 실패 수기를 써보는 걸 권하고요. 어, 그리고 반대로 이제 실패 수기를 썼다면, 자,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대학에 합격했다고 가정하고요. 작년에 실패했던 나에게 스스로 어떤 조언을 해줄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사실은 작년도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좀 부족했다 하는 부분들을 좀 더 명확하게 잡아낼 수가 있고요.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하시게 됩니다. 요 과정은 진짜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, 먼저 실패 수기를 써보시고 그 다음에 합격 수기를 써보시고 요거를 이제 일 번에서 삼 번까지를 종합을 하신 다음에 이걸 토대로 올해 공부 플랜을, 어, 세우시고 그 다음에 주기적으로, 어, 요 실패 수기와 합격 수기를 들춰보면서, 어, 큰 틀에서 계획을 조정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올해 반드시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런 친구들이 있죠. 본인이 왜 실패했는지 이유를 찾지 못할 경우, 저, 저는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. 이백 퍼센트 열심히 했습니다. 그런데 왜 실패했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한다면 전문가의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고요. 다른 친구들, 이것도 꿀팁인데 다른 친구들 혹은 선배나 뭐 후배들의 합격 수기를 검색하여 읽어보시면 분명히 나랑 다른 점이 있을 거예요. 저 친구가 나보다 훨씬 더 잘한 점이 있을 거예요. 그런 점들을 종합해서 여러분들이, 어, 올해 좀 더 업그레이드된 전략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 결심하신 친구들에게 주의사항을 하나 말씀드리면, 사실 여러분 노력이 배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어떤 경우에? 예, 요것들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무작정 노력만 열심히 했을 때 노력은 배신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올바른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데 방향성이 없는 노력은 배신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요 일, 이, 삼 번을 수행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요. 두 번째로는 지나친 자기 비하나 자기 비관하지 않았으면 좋겠고, 반대로 지나친 낙관이나 자신은 아, 가지, 갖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양도 양이지만 올해는 한 번 더 하는 친구들이라면 질을 항상 추구했으면 좋겠고요. 이런 친구들이 있죠. 어, 죄수생이다. 나는 죄수생이다. 어, 이런 생각 안 됩니다. 그리고 기계처럼 공부하는 거 안 됩니다. 최대한 인간으로서 감정을 느끼면서 공부했으면 좋겠고요. 공부는 좀 즐거워야 돼요. 제가 봤을 때. 근데 이게 막 말초적인 신경을 자극하는 즐거움 이런 뜻이 아니라 성장하는 즐거움이죠. 이전에 안 됐던 것들이 이제 되는, 예, 부족한 부분이 메워지는 이런 성장하는 즐거움을 느끼시고, 내가 이제 앞으로 인생에서 이런 식으로 노력을 했을 때, 아, 또 발전을 하고 성장을 해서 성공할 수 있겠구나, 어, 자신감을 가지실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대치동 빅마우스가 컴팩트하게 아주 중요한 부분들을 짚어드렸는데요. 한번 실천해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